소개팅 해가지고 여자친구가 생겨가지고 지금 있거든요. 그래도 이제 키 가지고 거절당하지 않을 정도인 <laughs> 것 같아가지고 소개팅이나 이런 거에 그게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이 수술은 사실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수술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자신감이 정말 많이 생겼고 어디 가서 이제 키 때문에 위축이 안 되니까 그런 좀 내면적인 부분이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키가 커졌을 때 만족감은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. 경기도에서 온 스물일곱 살 남자입니다. 수술 전에 백육십칠이었고 수술하고 지금 백칠십사입니다. 종아리 했습니다. 종아리를 해야지 더 비율적으로 괜찮다고 원장님이 말씀하셔가지고 네. 네, 컴플렉스가 한 중학생 때까지는 그렇게 또래에 비해 작은 키가 아니었는데 성장이 좀 일찍 멈춰가지고 키 컴플렉스는 한 중삼, 고일 그때부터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원래 키수술이라는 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고 있긴 했는데 좀 위험한 수술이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당연히 할 생각을 못했었는데 뉴본정형외과 유튜브도 보면서 되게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좀 사람들이 많이 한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수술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한 것 같아요. 일단은 사실 국내 키수술로 유명한 병원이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 중에 뉴본이 있기도 했고 좀 다른 병원보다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것도 있고 그 원장님의 인성 <laughs> 이런 거 보고 선택했습니다. 그 유튜브를 워낙 많이 봤어가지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래서 약간 연예인 보는 <laughs> 그런 기분이셨는데 되게 설명을 자세하게 잘 해주셨어요, 원장님이. 네, 제가 교대여가지고 임용 시험도 이제 합격을 하고 한 상태거든요. 근데 이제 발령이 나기까지 조금 기간이 있어요. 그 기간에 그 수술했어요. 네, 너무 무섭고 약간 어, 이제라도 <laughs> 안 한다고 해야 되나 할 정도로 많이 무서웠습니다. 약간 일 차는 다리가 전체적으로 아픈 느낌이면은 이 차는 한 부위만 엄청 아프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둘 다 엄청 아팠습니다. <laughs> 카페도 도움이 좀 됐던 것 같아요. 그 왜냐면은 후기 같은 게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조금 신뢰가 더 갔던 것 같아요.
재활은 원장님이 알려주신 딱 그대로 했어요. 걷기 두 시간, 스트레칭 두 시간 매일. 근데 그게 생각보다 두 시간을 한 번에 걸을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다 나눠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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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는데 그럼 거의 하루 종일 재활만 해야 되더라고요, 거의. 아, 까치발이 그 한쪽이 좀 떴어요. 그래서 까치발 뜬 쪽이 뼈진이 잘 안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이 차 수술 받기 전에는 까치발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 차 수술 받으니까 좀 뜨더라고요. 지금은 전혀 없어요. 저는 한 육 센티미터만 해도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 <laughs> 욕심이 나가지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한 것 같고 그 이상은 몸이 무리인 것 같아가지고 칠 센티미터를 연장했습니다. 친구들한테는 거의 말 안 했고 제일 친한 두 명만 알고 있어요.
어, 뭐가 달라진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.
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가지고 약간 대답하기 좀 곤란했어요. <laughs> 흉터가 저는 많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다리를 보면은 약간 워낙 특이한 흉터다 보니까 눈에 띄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흉터를 조금 가리려고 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. 많이 다르죠. 일단 제일 큰 차이는 그 머릿속에서 난 키라는 생각을 거의 안 하게 됐어요. 백육십 대일 때는 약간 어디를 가도 좀 키 생각, 그리고 실내 들어갈 때 그럴 때 항상 스트레스였거든요. 근데 지금은 키높이 신발도 하나도 안 신고 그냥 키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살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네, 키 커지고 소개팅 해가지고 여자친구가 생겨가지고 지금 있거든요. 그래도 이제 키 가지고 거절당하지 않을 정도인 <laughs> 것 같아가지고 소개팅이나 이런 거에 그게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수술은 사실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수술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자신감이 정말 많이 생겼고 어디 가서 이제 키 때문에 위축이 안 되니까 그런 좀 내면적인 부분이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키가 커졌을 때 만족감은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. 특히 외고정기 차고 있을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. 근데 그때는 좀 가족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. 저는 가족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덜 힘들게 넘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비용적으로는 사실 투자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비용 이상의 효과를 얻는 것 같아요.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? 이제 오 점은 수술 과정에서의 고통, 그리고 <laughs> 흉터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네.